여러분, 죽기 전에 꼭 가고 싶은 나라가 있다면 어느 나라를 선택하시겠습니까? 오늘 소개할 이탈리아는 세계 여행객들이 버킷리스트 1순위로 꼽는 나라입니다. 첫째, 이탈리아는 인류 문명의 심장입니다. 로마의 콜로세움에 서면 2000년 전 검투사들의 숨결이 여전히 살아있는 듯합니다. 그리고 세계에서 가장 작은 나라지만 가장 위대한 예술품을 품은 곳, 바로 바티칸. 미켈란젤로의 시스티나 성당 천장화를 올려다보는 순간 인류가 남긴 최고의 예술이 눈앞에 펼쳐집니다. 둘째, 이탈리아는 르네상스의 고향입니다. 피렌체의 우피치 미술관에는 다빈치, 라파엘로, 포티첼리의 명작이 가득하고 두오모 성당의 돔을 올려다보는 순간 르네상스의 숨결을 온몸으로 느낄 수 있습니다. 예술을 좋아하지 않더라도 이탈리아의 도시들은 그 자체가 거대한 박물관이자 갤러리입니다. 셋째, 이탈리아는 낭만과 미식의 나라입니다. 베네치아의 곤돌라 위에서 느끼는 여유, 토스카나의 포도밭에서 즐기는 와인 한 잔, 아말피 해안에서 마주하는 지중해의 푸른 절경, 그리고 피자와 파스타, 젤라토 같은 이탈리아 음식은 먹는 즐거움이 곧 삶의 행복임을 알려줍니다. 그곳은 인류의 과거와 현재, 그리고 삶의 아름다움이 모두 녹아있는 나라입니다. 오늘 소개할 스위스는 인생 버킷리스트 2위 여행지입니다. 스위스는 지구에서 가장 완벽한 자연을 만날 수 있는 나라입니다. 첫째, 스위스는 알프스의 압도적인 절경을 만날 수 있습니다. 융프라우 철도를 타고 올라가면 창밖으로 끝없이 펼쳐지는 설산과 빙하가 영화 같은 장면을 만들어냅니다. 체르마트에서는 세상에서 가장 완벽한 산이라 불리는 마터호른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 앞에 서면 우리가 얼마나 작은 존재인지 깨닫게 되죠. 둘째, 스위스는 편하고 안전 여행이 가능합니다. 기차표 한 장만 있으면 루체른 호수, 리기산, 라우터브룬넨 폭포 마을까지 마치 동화 속 같은 풍경을 편안하게 이동하며 즐길 수 있습니다. 셋째, 스위스는 삶의 질과 힐링을 동시에 경험할 수 있는 곳입니다. 알프스 목장에서 종소리를 들으며 산책을 하거나 제네바 호수 근처에서 와인을 즐기는 시간은 단순한 여행이 아니라 인생의 쉼표가 됩니다. 다음으로 죽기 전에 꼭 가봐야 하는 나라는 일본입니다. 가까워서 자주 갈 수 있는 나라라고 생각하시나요? 첫째, 일본은 사계절의 아름다움을 가장 완벽하게 보여주는 나라입니다. 봄에는 교토의 벚꽃, 가을에는 니코와 교토의 단풍, 겨울에는 홋카이도의 눈축제, 여름에는 오키나와의 푸른 바다. 짧은 비행으로 이렇게 다양한 계절의 매력을 누릴 수 있는 나라는 일본뿐입니다. 둘째, 일본은 전통과 현대가 공존하는 나라입니다. 교토의 금각사, 나라의 사슴공원 같은 전통적인 풍경에서 수백 년 역사를 느낄 수 있고, 동시에 도쿄의 스카이트리, 오사카의 네온사인에서는 최첨단 도시의 활기를 체험할 수 있습니다. 하루 안에 전혀 다른 두 얼굴의 매력을 경험할 수 있다는 것이 일본의 특별함입니다. 셋째, 일본은 힐링과 미식의 천국입니다. 하코네나 베푸에서 즐기는 노천 온천, 홋카이도의 맥주와 신선한 해산물, 도쿄의 초밥과 라멘까지 여행지 곳곳이 몸과 마음을 동시에 치유하는 공간입니다. 그 다음으로 죽기 전에 꼭 가봐야 할 나라는 미국입니다. 여행 그 이상의 스케일과 감동을 주는 지구에서 가장 다양한 얼굴을 가진 나라입니다. 첫째, 미국은 자연의 스케일이 다릅니다.